핫한 운동 오늘도 핫운도입니다. 오늘은 제목과 똑같이 이제 연봉 5천만 원인 트레이너가 이제 퇴사를 하고 청춘을 이제 값지게 쓰기 위해 도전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전에는 이제 유튜브의 장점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았었는데 오늘은 퇴사라는 주제여서 조금 무겁게 느껴지지 않을까 걱정입니다. 그래서 이제 무거운 주제는 아니고 제 경험과 이런 제 내피셜인 이야기이기 때문에 가볍게 들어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인증을 하자면 여기 밑에 제 이제 2018년도 급여를 한번 적어 봤었는데 이게 20대 중반이 이제 요 정도 금액이 뭐 자랑인지는 모르겠으나 간단하게만 이렇게 인증을 해 놓습니다. 퇴사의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제 돈도 있고 여유도 있으니까 삶이 없더라고요. 돈이 정말 중요한 세상에서 이제 제 얘기는 배부른 소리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아직 20대입니다. 이제 부양해야 될 가족도 없고 그냥 제 몸 하나만 잘 가누면 됩니다. 20대의 히스토리를 한번 얘기해 보자고 하면 저는 이제 제대하고 나서 이제 복학 없이 이제 계속 트레이너로 일을 했었습니다. 20대 초반부터 돈을 벌다 보니까 좀 20대 친구들에 비해 좀 사회에 빨리 진출하고 돈에 대해서 조금 더 빨리 접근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트레이너의 인생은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이제 누군가의 선생님이 되어줄 수 있고 보이지 않는 어떻게 보면 세상의 값어치라고 할 수 있는 건강을 책임지고 도와주고 이제 보필해 줄 수 있다는 게 정말 좋은 직업인 것 같거든요. 정말 좋은 직업이고 앞으로도 계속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이제 한편으로는 하고 싶은 것들이 조금씩 있었습니다. 빨리 학교도 졸업을 하고 싶고 더 도전을 하고 싶고 나라는 이런 몸의 값어치도 좀 더 올리고 싶었습니다. 쉽게 말하면 더 성장을 하고 싶었던 게 큰 이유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트레이너 일할 때는 이제 10시부터 아침 10시부터 밤 10시까지 일을 했었는데 그 사이에서 이제 운동도 하고 레슨도 하고 뭐 잠시 일과도 보고 뭐 거의 하루에 반 이상은 이제 센터에 있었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성장의 욕심 때문에 그 근무 시간이 좀 많이 답답하게 느껴졌었습니다. 이제 일이 힘든 게 15라고 하면 이제 발전과 성장과 이런 그 제 마음속에 계속 있는 마음들이 한 85 정도를 차지하고 있더라고요. 항상 그 85 속에서는 계속 저에게 되물었던 게 아 진짜 내가 이 청춘을 정말 값지게 쓰고 있는 걸까? 라는 생각이 엄청 많이 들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내린 결론은 이제 퇴사였습니다. 돈보다는 제 삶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었던 거죠. 제대 이후 4년 정도 일을 했었는데 이제 뒤돌아보니까 놓치고 간 게 너무 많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렇게 가다가 30대가 되면 지금보다 후회할 게 더 많아질 것 같다는 생각이 확실하게 들었습니다. 언젠가 지게 되는 이 청춘을 너무 돈만 보고 이렇게 안일하게 좀 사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더 도전하고 뭐 실패하더라도 더 부딪혀보고 싶은 생각이 더 큰 생각을 자리 잡았던 거죠. 그래서 한번 생각을 해봤었는데 제가 만약 퇴사를 하지 않았다면 이제 제가 팀장 일을 하고 있었는데 팀장 일을 하면서 모아둔 돈으로 뭐 2호점, 3호점 그쪽에 이제 돈을 투자를 해서 정말 피트니스인으로 이제 아마 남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진짜 고민을 많이 했었습니다. 이 어린 나이에 좋은 환경에서 일을 하면서 돈도 많이 모았고 투자라는 기회로 조금 더 자리매김을 할 수 있는 기회였는데, 근데 여기서 만약 제가 투자를 해버리면 진짜 대학도 졸업을 못할 것 같고 내가 앞으로 하고 싶은 도전들을 더 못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제 투자를 한다는 것 자체가 이제 정말 내 일, 내 삶과 내 삶처럼 이제 일을 해야 되는 건데 그럴 자신이 없었던 거죠, 솔직히. 내 삶처럼 지금 피트니스에 올인을 할 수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투자를 하고 발을 디뎌 놓으면 제가 원했던 성공과 실패, 도전을 제가 하고 싶은 것들을 못할 것 같아서 그런 선택을 했었던 거죠. 그래서 퇴사를 하고 나서 지금 제 방향대로 이제 한 걸음 한 걸음씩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운동 관련 일을 계속 하고 싶은 사람 중 한 명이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직종은 정했지만 직업은 아직 안 정한 것 같습니다. 직종은 방금 말씀드렸던 건강이라든지 운동 관련 이런 일을 하는 사람이고, 직업은 그런 특정 무슨 직업이라고는 선택하진 않았지만 30살 되기 전에 좀 직업에 대해서 계속 탐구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제 퇴사하고 나서 현재는 이제 유튜브라는 채널을 이용해서 이제 브랜딩을 좀 창출하고 있고, 이제 학사를 이제 마무리하고 이제 대학원을 조금씩 준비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퇴사를 했던 결심처럼 이제 계속 한 걸음씩 계속 나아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항상 고민이 많습니다. 나중에 됐을 때는 이제 유튜브 관련으로 이제 인플루언서, 이제 저라는 브랜딩을 인플루언서를 할지 아니면 이제 피트니스인이 되어서 경영과 오너를 할지 그건 아직 모르고 계속 부딪혀서 진행하는 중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제 얘기를 듣고 아, 나도 이제 저 사람처럼 도전하고 해야겠다. 그래서 바로 퇴사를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절대 안 돼요. 퇴사를 해보니까 돈이 진짜 많이 들거든요. 일할 때는 돈 쓸 시간이 없어서 돈을 못 썼는데 퇴사를 하고 나니까 시간적인 여유가 많다 보니까 돈을 더 많이 쓰게 돼요. 많은 유튜버 분들이 이제 회사 일을 하면서 뭐 유튜브라든지 무엇을 같이 병행하라고 하시거든요. 괜히 다들 그렇게 말하시는 게 아닙니다. 다 이유가 있어요. 그래서 월급은 월급대로 나오는 거 유지하면서 이제 본업에 지장이 안 가게끔 한번 도전은 해보시는 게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퇴사를 하고 유튜브를 시작했었습니다. 뭐 유튜브에는 확고한 열정과 저라는 브랜딩에 확고한 열정이 있어서 시작한 건 사실이지만 사실 저는 수입의 파이프라인이 하나 있거든요. 이제 미트리 쇼핑몰이라는 이제 뭐 소고기, 닭가슴살, 건강 관련 제품을 제휴 마케팅을 통해서 지금은 제 수입원이 있었거든요. 제 월급 정도 되는 수입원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트레이너라는 직업을 잠깐 그만두고 제가 하고 싶은 도전을 할 수 있었던 거죠. 그리고 현재는 이제 뭐 많은 회원수는 아니지만 한 3명 정도 작은 회원수로 PT 수업을 또 조금씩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퇴사를 하고 도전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이제 카메라를 켰었습니다. 그래서 저와 같은 이제 운동 관련 직종인 분들은 이제 많은 공감을 하시겠지만 아니신 분들도 참고하셔서 인생의 변화를 할 때 퇴사라는 것에 대해서 좀 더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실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연세가 저보다 많은 분들에게는 제가 이렇게 조언을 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인생에 아직 햇병아리이기 때문에. 그런데 저와 같은 20대를 보내고 있는 청춘들에게는 한마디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무조건 어떤 일이든 열심히 하셔서 청춘이 아깝지 않기를 바라면서 제가 이 영상을 한번 찍어보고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하나, 둘, 셋.